대통령실 CCTV 영상 일부가 오늘 법정에서 공개됐습니다. 영상을 보다 보면 계엄 문건을 받은 사실이 없고 멀리서 얼핏 봤고 뒷주머니에서 뒤늦게 발견했고 이런 변명들이 얼마나 터무니없는 소리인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먼저 내란의 밤 대통령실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고 당시 국무위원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를 윤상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12월 3일 밤 8시 40분쯤 대통령실 대접견실 김영호 전 통일부 장관이 앉아있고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들어옵니다. 당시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이미 대통령 집무실에 들어가 있었고 한 전 총리와 김영호 전 장관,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과 조태용 전 국정원장도 대통령 집무실로 합류했습니다. 이어서 법정에서 공개된 영상은 밤 9시 9분에서 10분 사이의 모습, 한 전 총리를 비롯해 집무실에 있던 국무위원들이 줄지어 나옵니다. 대부분 계엄 관련 문건으로 보이는 서류를 들고 있습니다. 잠시 뒤 김용현 전 장관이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집무실에서 나오자마자 손가락 4개를 들며 국무회의 정족수 11명까지 4명 남았다는 사실을 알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국무위원들이 다 같이 문건을 검토하는 모습도 찍혀 있었습니다.
꺼내놓은 문건을 국무위원이 알 수
이 전 장관은 주머니에서 언론사 단전단수 지시 문건으로 추정되는 서류를 꺼냅니다. 당초 윤석열 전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려고 했던 시각은 밤 10시, 이 시간을 넘긴 10시 5분에 윤 전 대통령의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국무회의 정족수가 아직 충족되지 않았는데 윤 전 대통령이 나가려 하자 박성재 전 장관이 나가지 못하게 제지하기도 합니다. 7분 뒤 김용현 전 장관은 손가락 한 개를 들어올렸고 곧이어 오영주 전 중기벤처부 장관이 도착하면서 10시 16분 정족수가 충족됐습니다.
신경
김용현 전 장관은 강의구 전 부속실장을 불러 계엄 문건을 국무위원들에게 건넵니다.
이후 김용현 장관에게 그 건네주고
그런데 문건이 다 배포되기도 전인 10시 18분 윤 전 대통령은 계엄을 선포하기 위해 대접견실을 떠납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후 다시 대접견실로 돌아온 윤 전 대통령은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에게 문건을 건네거나 이상민 전 장관에게 전화를 하라는 듯한 손짓을 하기도 했습니다. 오늘 공개된 영상 속에선 누구 한 명 윤 전 대통령을 제대로 말리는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란을 일으킨 윤석열 피고인을 방조한 혐의를 받는 한덕수 전 총리의 행태는 어땠을까요? 정족수가 부족한 상황에서 빨리 오라고 독촉 전화를 하고 계엄 선포하러 가는 윤 전 대통령 모습을 보며 고개를 끄덕이고 계엄 관련 서류를 직접 챙기고 언론사 단전단수 지시 혐의를 받는 이상민 전 장관과는 한참 논의까지 진행했는데요. 섬찟하게도 이때 이 전 장관의 얼굴에선 웃는 모습까지 드러납니다. 이어서 구승은 기자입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손가락으로 남은 국무회의 정족수를 세고 있을 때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송미령 농림부 장관에게 빨리 대통령실로 오라고 독촉 전화를 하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걸고 있는
정족수가 채워지자 윤석열 전 대통령은 계엄의 정당성을 주장한 뒤 자리에서 일어섰고 맞은편에 앉아있던 한 전 총리는 고개를 두 번 끄덕였습니다. 이후 윤 전 대통령과 함께 대접견실을 빠져나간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무언가 빠뜨린 듯 돌아오자 한 전 총리는 책상 위에 있던 계엄 관련 서류를 건넵니다.
한편 이의자인 피고인의 지위에 비추어 위와 같은 표시가
특검은 이 같은 모습들이 국무회의를 열어 계엄을 제재하려 했다는 한 전 총리의 주장이 거짓임을 보여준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무위원들의 말을 들어보라는 건의를 한 상황은 전혀 확인되지 않고 윤석열과 김용현에게 관련 서류를 건네주었습니다. 동조의 의사표시를 하는 모습까지 확인됩니다.
계엄 선포 이후 다른 국무위원들은 국무회의 서류 서명을 거부하며 자리를 떴지만 한 전 총리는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과 남아 10분가량 문건을 보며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이상민 장관에게 앉아보라고 손짓하는 피고인 모습.
이 전 장관이 양복 주머니에서 문건을 꺼내 건네자 한 전 총리는 이를 곰곰이 읽어본 뒤 손가락으로 문건을 짚어가며 무언가를 긴밀히 이야기합니다.
안주머니에서 꺼낸 물건을
얼굴에 웃음을 띠고 있던 이 전 장관이 들고 있던 종이는 언론사 단전단수 지시 문건으로 특검은 보고 있습니다.
국무총리로서 비상계엄 선포에 따른 행정각부에 대한 대통령의 지시사항을 총괄하여 챙겨보면서 내란 범행을 방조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대해 한 전 총리는 CCTV 영상 중 기억이 없는 부분도 있다며 변호인과 상의한 뒤 입장을 밝히겠다고 진술했습니다.
이상민 장관이 자신이 가지고 있던
재판부는 계엄 이후 무장군인이 투입된 상황에서 어떤 조치를 취했냐고 물었지만 한 전 총리는 계엄에 반대했다고 동문서답했습니다.
무장한 군인들이 출동을 했고요. 그걸 막기 위한 어떤 구체적인 조치를 취했는지 묻는 겁니다.
저는 국무위원으로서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은 결국 그 국무위원에게 주어진 그런 국무회의 통해서 본인들의 입장을 밝히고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계엄 선포 반대 의사 밝히신 거 맞습니까? 반대하시는 듯한 모습이 CCTV에는 안 잡혔는데.
증인으로 나온 김용호 전 통일부 장관은 계엄 선포 계획을 한 전 총리가 아닌 윤 전 대통령에게 처음 들었다고 진술을 번복했습니다.
그 한국 방문도 함께 하시고 또
그러면서도 계엄 직전 국무회의에서 한 전 총리가 반대 의견을 낸 기억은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MBC 뉴스 구승훈입니다.
그 한국 방문도 함께 하시고 또
오늘 CCTV 영상을 통해선 과거 윤석열 정부를 이끌었던 주요 국무위원들의 거짓말들이 여럿 확인됩니다.
그 한국 방문도 함께 하시고 또
어떻게 하나같이 이럴 수 있을까 싶은데요. 모든 국민이 지켜보는 상황에서 이들이 국회나 헌법재판소에 나와 내놓은 증언과 12월 3일 밤 실제 행동이 얼마나 달랐는지 이준범 기자가 따져봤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비상계엄 관련 지시나 문건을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했던 한덕수 전 국무총리.
한덕수 총리님, 포고문 지금 놓여 있었다고 하는데 보셨습니까?
전혀 논의된 바가 없고.
지금 박성재 장관님은 그 포고문이 놓여 있었다고 그러는데 자리에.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본 적도 없다던 문서는 자세히 읽고 있었고 독촉 전화까지 해놓고는 국무위원들 부르는데 관여하지 않았다고 증언하기도 했습니다.
그 한국 방문도 함께 하시고 또 그 한국 방문도 함께.
그 연락 받은 분들은 왜 그렇다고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연락을 안 했기 때문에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분들이 오면서 걱정하셨고.
다른 국무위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최상목 전 경제부총리는 윤 전 대통령이 아닌 실무자가 지시사항 문건을 전달했고 접힌 쪽지 형태라서 내용도 몰랐다고 증언한 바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서 제 얼굴을 보시더니 그리고 저한테 참고하라고 하는 식으로 해서 옆에 누군가 저한테 자료를 줬는데 접힌 상태의 쪽지 형태였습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은 맞은편에 앉아있는 최 전 부총리에게 직접 문서를 건네줬습니다.
또
최 전 부총리는 곧바로 이걸 읽어내려갔고 한 전 총리는 옆에서 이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 한국 방문도 함께 하시고 이번 또
멀리서 종이를 봤을 뿐이라고 주장했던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 역시 양복 안주머니에 서류를 소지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그 한국 방문도 함께 하시고 이번 또.
제가 대통령실에서 종이 쪽지 몇 개를 좀 멀리서 이렇게 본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 쪽지 중에는 소방청 단전 단수 이런 내용이 적혀져 있었습니다.
한 전 총리보다 먼저 도착해 대통령 집무실에서 윤 전 대통령과 이야기를 나눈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은 윤 전 대통령이 국무회의 정족수가 차기 전 자리를 뜨려 하자 붙잡기도 했습니다. 계엄 선포 후엔 이상민 전 장관과 함께 강의구 전 부속실장을 불러 무언가 지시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이상민 장관이 강의구 부속실장을 불러서 부서 준비 관련 논의를 하는 모습입니다.
책임 회피와 허위 증언으로 국민들을 속이고 진상규명을 방해해온 전직 국무위원들의 민낯은 CCTV를 통해서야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